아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십시오. 주님의 명령이십니다. 네. 근데 상황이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지금 최근 한 달 사이에 양평의 코로나 확진자가 16명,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 8명이 더 추가가 됐고, 그 8명 중에 7명이 개군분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문제는 어디서 접촉이 돼서 어떻게 감염이 됐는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서, 지금 어제 개군 면사무소 앞에 임시 진료소가 차려져서 지금 그 내리분들이신데 오셔서 여기 수정식당, 수정다방에 출입하고, 그 다음에 사랑채 식당, 여기 곡간집 있잖아요. 거기에서 상호명은 사랑채 식당으로 돼 있어서 밥집 곡간 그 집에 이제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우사를 이렇게 새로 지으면서 이제 일하셨던 분이 오셔서 이제 감염원이었다라고 이제 보여져서 그분이 이제 또 감염되신 분들이 식당 가고 이제 다방 다녀오신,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면소재지에 계신 분들 전체적으로 좀 검사를 받고, 또 축산 쪽 관련돼서 접촉하셨던 분들도 다 지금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제 6시까지 검사를 받고 오늘 10시에 결과를 다 알려준다고. 그래서 이제 이게 더 추가가 되면 개군이 마치 예전 대구와 같이 지역 감염이 여기가 지금 양평군 전체로 봤을 때는 엄청 많이 감염이 된 거죠. 그래서 어제 저희 돌봄도 휴관 조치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새벽 기도를 해야 되나요?
화끈하게 새벽에도 모이면 안 되는데, 그쵸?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불을 꺼야지 누가 불을 끄겠어요, 이걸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이 위기 또한 위험한 기회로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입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지금 나중에 녹화가 되게 나가면 또 미신적인 발언을 하는 목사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사람이 아무리 조심한들, 사람이 아무리 살핀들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닫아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도 그런 마음을 주셔서 저희가 가정에서 모였지 않습니까? 그래도 저희가 기도하는 일은 계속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기도하기 위해서 현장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만나는 것, 외출하시는 것 자제하시고 내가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 6일을 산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나 누구 만났는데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염려 없이 그냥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내가 6일을 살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주의하시고 살피시고 또 주의 영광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지금 우리 안미순 집사님도 지금 축협의 사무실, 한우 사무실에서 근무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축협 관계자분들 많이 접촉이 됐다고 해서 이제 주일에 오고 싶어도 오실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주의하고 살펴서 우리가 온전한 예배 공동체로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제 개군면이 자꾸 입에 오르다 보니까 마치 예전 명달리에서 그렇게 확진자가 막 늘어난 것 같은 분위기처럼 비춰져요. 그래서 그 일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개군면이 잘 개인 수칙을 지켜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잘 막아냈다, 이렇게 칭찬 들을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도록 그게 구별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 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면장님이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렇게 선제적으로 이렇게 돌봄도 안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수요 예배도 그렇게 구별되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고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지역사회를 섬기기 위해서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목숨 걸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주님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더 앞서는 것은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이런 상황과 이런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자리에 우리를 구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 내리에 축사를 지으셨던 부부가 이제 감염이 되셨는데 남편분이 조금 지금 안산에 이제 그 격리 시설로 가셨는데 조금 경과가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놓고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도행전 말씀을 쭉 대할 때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 것처럼 반가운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도 바울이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들입니다. 그분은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특별히 쓰임받고, 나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 기도는 또 내 삶은 내 믿음은 그 사도 바울하고는 비교할 수 없다가 아니라, 사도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 똑같이 피곤하고 똑같이 우울해하고 똑같이 두려워하고 똑같이 화내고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도 바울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떻게 했어요? 주님이 광야 학교로 내보내셔서 전도 여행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언제 아멘 할 때까지 하는 거죠. <laughs> 하나님이 그 시간들을 통해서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세요? 빚어가시는 거예요. 모난 부분들은 주님 매끈하게 하시고 좀 부족한 것들은 주님이 채우셔가지고 주님이 빚어가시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도 바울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주님이 늦게 부르셨지만 그 늦게 부른 자리에서 철저하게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상황에 매이지 않고 감사를 통해서 주님께서 그를 빚으실 때 주님께서 빚어 가시는 일에 늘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자꾸 하나님 은혜 주시려고 딱 부르셨을 때, 아유 이건 난 못해요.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려고 조금만 참아 그래도 안 참아요. <laughs> 그리고 그냥 우리 길 자꾸 가다 보니까 이 시간이 자꾸 길어지는 것 뿐이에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목숨 걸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다루시려고 하실 때마다 늘 하나님 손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미꾸라지처럼 요리 빠져나가고 <laughs> 저리 빠져나가고 좁은 문 아는 걸로 좁은 문 가는 거 엄두가 안 나가지고 자꾸 넓은 문 손잡이 자꾸 흔들고 <laughs> 이러니까 주님이 요리 빠져나가고 저리 빠져나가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빚어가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님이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자원봉사자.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셔야 하기 때문에 내 그 부분을 다루시기 위해서 똑같은 일을 자꾸 사람만 달라질 뿐이지 그 사람이 와서 나를 힘들게 하고 그 사람이 와서 나를 열받게 하고 그 사람이 와서 나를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그 문제에서, 그 두려움에서, 그 고질적인 문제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런 고질적인 문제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아니, 그 온유한 사람의 대명사인 바나바하고 그냥 들이받아 싸우지를 않나. 혼자만 있으면 그냥 두려워하질 않나. 이게 우리 모습하고 너무 똑같아요. 너무 똑같아요. 그런 사도 바울을 지금 주님께서 광야 학교 전도를 통해서 그 전도 여행의 과정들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만지시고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지금 주님이 빚어가시고 있다는 거예요. 시행착오가 있어도 여러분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아, 주님이 오늘 또 나를 빚어주셨구나. 주님께 내가 더 가까이 갔구나. 주님이 나를 더 좋게 옳다라고 여겨주시는 은혜를 입었구나 라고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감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벨릭스라는 사람 총독이에요. 만났습니다. 바울이 잘못이 없다는 것을 벨릭스는 이미 이 사람 아주 빠꿈이에요. 빠꿈이. 빠꿈이란 말 아시죠? 꿰고 있어요. 꿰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대화를 보면 이 벨릭스는 좀 불의한 재판장 같은 사람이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등장하는 드루실라라고 하는 이 여자는 헤롯 여자 유대인이었다라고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 부인과 함께 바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 믿는 도를 들었다. 바울을 불러와가지고 예수 믿는 게 도대체 네가 얘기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자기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 이 드루실라라고 하는 데 누구냐면 헤롯 아그립바 1세의 딸이에요. 헤롯 아그립바 2세의 누나예요. 근데 이미 결혼을 했단 말이죠. 근데 결혼을 했는데 이 벨릭스가 아주 절세 미인이었대요. 그래서 그 남편한테서 뺏어와가지고 자기가 강제로 또 결혼을 했어요. 좋은 사람 아니죠. 자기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보면 바울을 불러다가 예수 믿는 게 뭔지 말해봐라 이렇게 한 거죠. 바울이 그 앞에서 얘기합니다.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했다. 자기한테 하는 말이에요. 의가 없잖아요. 불의한 일을 했잖아요. 그렇죠? 절제를 못하고 그 일을 감행해버렸잖아요. 그 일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바울이 지금 하나님 말씀을 비추어서 말해준 거예요. 듣는 벨릭스도 드루실라도 찔렸겠죠. 성경에 보면 찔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25절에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찔렸는데 근데 이상하게 끌려요. 그 하는 말이 찔렸는데 찔리면 다시 그거 듣고 싶지 않겠지 않았습니까? 근데도 이 벨릭스가 찔렸는데 다시 바울을 또 불러요. 여러 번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시 부른 이유가 뭐예요? 자기가 찔린 그 마음을 회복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부른 게 아니라 뭐 때문에 불렀다고요? 자꾸 부르다 보면 나 좀 놔주세요. 얼마면 됩니까? 돈 주지 않을까 싶어서 자꾸 불렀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바울이 전도 여행을 통해서 모아온 헌금이 액수가 엄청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돈을 많이 갖고 왔다 갔다 하는 바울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바울은 돈을 많이 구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자꾸 부르다 보면 감옥에서 빼내기 위해서 돈을 어디서 또 융통해 오겠지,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 생각이 어디까지 갔습니까? 2년 동안을 거기에 옥에 가둬놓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2년 동안 불러다가 얘기를 들은 거예요. 무슨 얘기요? 복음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벨릭스는 돈만 생각하는 거예요. 바울이 전해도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바울이 선포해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의 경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바울의 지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그 영혼을 바꾸셔야 돼요. 내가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주님이 그때가 되면 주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바심을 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경에 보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도 바울이 벨릭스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어요. 꼼짝달싹 못하고 2년이라는 시간을 거기서 허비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오늘 왜 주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2년을 똑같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당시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2년이라는 시간, 그 아까운 시간을 허비하는 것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사실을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큰 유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가 정해놓은 시간 때문에 아이고 왜 이런 건가, 왜 빨리 응답이 안 되나, 왜 해결이 안 되나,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건가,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주님의 때에 주님의 시간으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이제 헬라어로는 카이로스라고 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이에요. 근데 우리는 크로노스라고 해요. 우리의 시간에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아요, 서로가. 근데 이 서로 안 맞는 것을 누가 채웁니까? 기도가 채워지는 거예요. 이게 뭐가 채웁니까? 성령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그 시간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선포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 마음에 찔림이 있어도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있다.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조바심을 내고 다시 가서 두드려서 왜 나 안 건져주냐라고 물어보고 따져 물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냥 주님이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혈기왕성했던 그 막 밀어붙이는 사람, 이 사도 바울이 그냥 2년을 아무 말도 안 하고 오라 그러면 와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가서 또 생활하다가 또 오라 그러면 가서 또 복음 전하고 또 있다가 지금 이게 반복된 것이 2년이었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깨달음을 깊게 붙잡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서 인내함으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따져묻지 않고 주님이 이끄셨던 그 2년을 잘 감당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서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늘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하여서 그 마음에 찔림이 있었으나 돌이키지 않고 자주 사도 바울을 불러 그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결국 돈에 대하여서 좀 돈을 받지 않을까, 돈을 얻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만났던 우리 벨릭스를 봅니다. 주님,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주님을 신뢰하고 그 2년이라는 시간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어진 그 시간 주님 앞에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면 되는 걸 우리가 보게 하시고 주님이 아시면 그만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연락하신 공동체를 위하여 바울과 같은 심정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성결한 다음 세대가 세워지게 하시며 실버처치를 통하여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으로 손 내밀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주님 굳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믿음을 지켜주시고 그 육신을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개군 땅을 위하여 구별된 땅 되게 하여 주시고 양평 땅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땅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기도 주님께서 건너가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또 우리 성도님들 잘 절제하고 조심하고 주의하여서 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신.